부정형에 대한 이해. 부정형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으면 백구십사 번을 정확하게 풀어내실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포기할 수 있고요. 포기할 수 있어. 아니면 대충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그냥 대충 풀릴 수도 있고. 자, 일단 천천히 읽어볼게. 백구십사 번을 봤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니?
일, 이 차,
일의 몇 차 함수래? 이 차 함수야. 이걸로 끌고 갈지 이걸로 끌고 갈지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킵. 그 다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나? 어, A는 안 되겠구나. 문제 A가 나왔네. 그지 얘들아?
네,
위에 걸로 끌고 갈지 밑에 걸로 끌고 갈지 아직은 결정 못했고, 그 다음에 극한이 하나 주어져 있거든. 극한이 주어져 있는데 limit x가 어디로 가요?
일,
A로 가요. 자, x가 A로 가고요. 그럴 때에다 뭐라고 돼 있어요? 어? 에프엑스 더하기 뭐요?
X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에이요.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죠?
X 마이너스
그런데 이거 값이 얼마라고 돼 있어요?
오분의
오분의 삼이야. 그 다음에 그냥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 수학을 진짜로 간지나게 푸시려면 그냥 숫자 같은 것도 대충 쓰지 마세요. 오분의 삼이 나왔어. 그럼 그냥 쓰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잖아. 아직 뒤에는 읽어보지 않았지만 오분의 삼을 썼어. 그럼 아, 오분의 삼은 사를 기준으로 일 더하기 일 뺐구나. 이런 그냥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시면서 문제를 봐야 된다니까. 그래야 내가 한 줄이라도 짧게 풀 수 있다는 거야. 오분의 삼이면 사에다 일 더하고 사에다 일 빼면 오분의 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시면서 문제를 보셔야 돼요. 숫자에 대한 감각. 숫자에 대한 감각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그 다음. 어? 그런데 문제에서 어? 이 이차식을 가지고 뭘 만들래? 영을 붙이래. 그럼 이 차 방정식인데? 이 차 방정식인데? 어? 이 차 방정식인데 어? 이거 풀었더니 근이 뭐가 나왔대?
알파
두 개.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많이 나와서 몇 개야?
두
두 개야. 알파하고 베타가 나왔대. 아, 진짜? 알파와 베타가 나왔어? 어, 그래? 그럼 다시. 선생님, 에프엑스는 영의 두 분의 알파와 베타. 그럼 얘가 에프엑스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지?
X 마이너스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야?
X 마이너스
뭐야? 에프엑스로 쓸 수 있는 모양이 세 가지나 있어. 오케이? 뭘 써야 될지 아직도 모르겠어. 여기까지 콜?
네.
자, 이제 콜 파악하러 갑시다.
자, 꼴을 파악해야 돼. 극한에서 제일 중요한 꼴 파악이거든. 자, 간다. x에다 뭐를 대입하죠?
A
요거 대입하고 요거 하고 쉴 거야. A 대입하고 A 대입하면 A 대입하면 어떻게 돼?
영 영
대입하면 A 대입하고 A 대입하면 에프에이분의 에프에이야.
F A F A
가볍게 얘가 뭐해? 약분하면 얼마야?
일
일이요. 말도 안 돼. 영으로 가. 영으로 가. 아니, A 대입하면 이거 사라져. 사라져. A 대입하면 에프에이야. 여기도 에프에이야. 그럼 에프에이분의 에프에이는 얘들아 약분하면 얼마야?
이
일이라고. 근데 얼마라고 돼 있어?
오
오분의 삼이야. 어, 이거 뭐, 뭐지? 일인데 왜 오분의 삼이라는 거지? 일인데 왜 오분의 삼이라는 거지? 다시. 대입하면 영이야. 대입하면 영이야. 에프에이분의 에프에이야. 그럼 얘들아, 어, 에프에이분의 얘들아 무슨 분하면? 약분하면 얼마가 된다고? 일이야. 그럼 우리가 알아버렸지. 아! 약분을 하면 안 되는구나. 약분할 수 없구나. 약분이 다른 말은 뭐지? 나눴다는 뜻이거든. 나눌 수 없구나. 무슨 뜻이야?
영
에프에이가 영이구나. 에프에이가, 아! 이거 사라져. 이거 사라져. 그럼 얘 남고 얘 남았어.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약분해서 일이라고 쓰고 싶은데 그 값이 아니야. 그 값이 아니라는 건 어? 이렇게 약분할 수 없다는 뜻이야. 약분은 다른 말로 나눗셈인데 나눗셈 할 수 없다는 뜻이야. 그 말은 뭐야?
영
영이란 뜻이야. 분모가 영이란 뜻이야. 분모가 뭔데? 아, 얘가 영으로 간다는 뜻이야. 그럼 얘가 뭐분의 뭐꼴이야?
영
아, 영분의 영꼴이구나. 아, 이거 영분의 영꼴이구나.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는구나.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네.
오케이. 분모가 어떻게 된다고요? 분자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되잖아. x가 a로 가면 주어진 식은 얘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얘들아 에프에이가 뭐가 아니라면
영이 아니
영이 아니라면 얘들아 약분할 거 아니니? 약분하면 얼마가 돼?
일
일이 나와서 모순이네. 따라서 얘들아 에프에이는 뭐일 수밖에 없다.
영
영일 수밖에 없다. 그래야지 뭐분의 뭐꼴이 된다.
영
그렇지. 이게 아까 내가 얘기했던 부정형에 대한 정확한 이해. 이 설명 이해 가시죠?
네.
그럼 끝났어 얘들아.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보자. 선생님 에프에이가 얼마라고요?
영
영이라고요? 여기 볼게. 에프에이가 영은 얘들 해석하면 무슨 뜻이야?
X
이 차 방정식인데 여기다 누구를 대입했더니 a를 대입했더니 뭐가 됐다는 뜻이야?
A 영
영이 됐다는 뜻이야. 근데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많아봤자 몇 개야?
이
두 개밖에 없고 두 근을 내가 알고 있는데 뭐하고 뭐라는 거?
알파
근데 내가 옆에 있던 애가 A를 집어넣었더니 영이 됐대. 그 말은 무슨 얘기야? A는 둘 중에 하나랑 겹쳤다 이 뜻이지. 얘 아니면 얘를 집어넣어야 영이 되는데 A를 집어넣었더니 영이 됐대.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둘 중에 하나가 A라는 뜻이야. 알파가 되었건 베타가 되었건 둘 중에 하나가 그냥 뭐라고요?
A
A라는 뜻이다. 즉, 아 뭐라고 할까요? 둘 다 모르잖아. 알파, 알파가 얼마인지 모르고 베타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하여간 A가 둘 중에 하나는 겹쳤대. 그럼 얘가 그냥 A를 뭐라고 할까요?
R
알파라 하자. 여기까지 콜?
네.
좋아. 그러면 다시 써볼게. 알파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어? A라고 얘기했으니까 이제 오케이. 에프엑스를 이렇게 써도 되겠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인데 알파를 우리가, 우리가 A라고 놨어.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베타. 들고 와서 대입, 들고 와서 대입. 자, 대입하면 다 풀었다 이제. Limit 암산할 거야. 여기 잠깐 봐줘. 자, 이거 다 대입해봐. 다 대입했어. 그럼 공통이 생기는데 누굴 묶을 수 있어?
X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묶을 수 있는데 묶어. 묶으면 누구 남아?
X 마이너스
이렇게 남지 않니?
네.
그 다음 위에도 똑같을 것 같은데 대입해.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묶어. 그럼 얘가 어떻게 되지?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않겠니?
네.
자, 이게 얼마라고요?
오분의 삼.
자, 그러면 영인자 제거돼?
네.
영인자 제거됐어. 맞지 얘들아?
네.
오케이, 그럼 이제 극한값 마음 놓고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입해줘. x에다 뭐 대입할 거야? A 대입해.
A
그럼 어떻게 되지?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일분의 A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베타 A 베타 마이너스
맞아 얘들아?
네.
근데 어 A를 아까 뭐라고 그랬지 우리가? 알파라고 그러지 않았어?
네.
A를 알파라고 했으니까 또 바꿔치기. A가 뭐라고요?
알파
그럼 이제 대답해줘. 위아래 똑같은 게 있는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위아래 똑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 일을 더했고요. 일을 뺐어. 똑같은 수가 있는데 일을 더하고 일을 빼서 뭐를 만들었대?
오분의 삼.
오분의 삼을 만들었대. 일을 더하고 일을 뺐으니까 차이가 얼마나 이거?
이
야, 똑같은 수에다 일을 더하고 일을 빼면 차이가 얼마나?
이 이
이가 나는데 얘가 차이가 얼마야? 이거대? 그럼 얘가 아, 이 값은 얼마였겠구나?
사.
사였겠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죠. 내 말 이해 가시죠?
네.
이걸 또 구질구질하게 치환해서 이 차 방정식으로 푸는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식중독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식이 중독된 애들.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조금만 생각해보면 보이는데 그걸 길게 길게 끌고 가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지 마. 아시겠죠?
네.
아하.